하루를 시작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본문의 핵심 내용은 일 절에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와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의 꿈을 꾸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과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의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후 바로 왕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꿈 때문에 바로 왕의 마음이 번민하였습니다. 번민이라는 단어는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운 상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꿈을 말했지만 해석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셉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십니다. 바로왕이 꾸었던 꿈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꾸는 의미 없는 꿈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보이신 계시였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지혜나 지식으로 이해할 수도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로왕은 그 꿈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워서 번민하였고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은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인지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가 바로에게 했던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인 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지난날 자신이 경험했던 일을 바로왕 앞에 진술함으로 바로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요셉을 추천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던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 바로왕을 만나게 되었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에 관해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서 바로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퍼즐 조각을 하나하나 맞추면 전체 그림이 드러나는 것처럼 요셉의 삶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곳에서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요셉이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 꿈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했습니다. 그 후에 바로왕이 꿈을 꾸었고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할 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생각하게 되었고 바로왕에게 요셉을 추천했습니다. 그로 인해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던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 바로왕을 만나게 되었고 요셉, 애굽의 총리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관하여 오늘 말씀 중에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일 절에 만 이 년 후라는 시간입니다. 언제를 말하는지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부탁했던 말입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꿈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그 꿈을 해석한 대로 삼 일 후에 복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만 이 년이 지난 후에 바로왕이 꿈을 꾸었을 때 비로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게 되었고 그를 바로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으로 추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되었을 때 요셉은 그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풀려나게 될 것을 기대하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 이 년이라는 시간은 요셉에게는 매우 길고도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는 최선의 시간이었습니다. 만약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할지라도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최선의 결과는 감옥에서 석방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 이 년 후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심으로 나타난 결과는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었고 바로왕을 만나서 그의 꿈을 해석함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결과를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수고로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이 묵시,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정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지체되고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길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는 가장 최선의 시간, 하나님의 정한 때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기도가 응답될 때를 기다립니다. 고난과 고통의 때에는 하나님께서 고난과 고통에서 건져주시는 회복의 날을 바라보고 기다립니다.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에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으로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생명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고난의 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신흥의 모든 가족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의 하나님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셉의 삶에 일어났던 이 귀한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함을 감사합니다.
요셉의 삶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정한 시간 안에 일어났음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응답을 기다리고 고난과 고통의 때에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날, 재림의 날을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소망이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바라보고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소망 중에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